안녕하세요. 제가 가장 좋아하지 않는 영상, 연예인 빌딩 매매 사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지 않는 이유는 10년 전에 빌딩 매매 사례를 올렸는데 요즘 너무 많은 정보가 나오다 보니까 별로 재미를 못 느끼겠어요. 너무 좀 지루해하시고 손님분들이. 하지만 오늘은 좀 독특한 케이스가 있어서 이 사례를 통해서 좀 많이 배워갈 수도 있다는 거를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부분이 독특하냐? 바로 건물을 공동명의로 매입을 했다는 거죠. 공동명의는 사실 가족분, 또 웬만큼 친하지 않는 지인이 아닌 이상은, 특히나 사업을 같이 하지 않는 이상은 공동명의로 할 이유가 거의 없습니다. 왜냐? 나중에 빌딩 파실 때 너무 힘들거든요. 또 한 분이 돌아가시거나 사망하시면은 상속이나 증여가 이루어지면 결국 각각의 다른 지분을 모르는 분들과 명의를 같이 가져가게 되시면은 건물에 대한 가치를 제대로 받으실 수가 없어요. 그런 부분 때문에 공동 명의는 되도록 피하시죠. 하지만 이번 연예인들은 좀 다릅니다. 정우성 씨와 이정재 씨, 보통 분들이 아닌 걸로 파악이 됩니다. 왜냐? 공동 명의로 매입을 하셨다는 거예요. 우선 정우성님은 강남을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좀 뵌 편에 속합니다. 우선 첫째로 도산대로에 있는 피트니스를 자주 이용하시더라고요. 주 노선이 대부분 도산대로라는 거를 생활 반경에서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이정재 님도 여기 도산공원이 주 활동 반경인 것 같아요. 몇몇 데이트 사진 포착도 이곳에서 많이 들고, 도산대로 이면 쪽이죠. 이면 쪽에 건물을 리모델링을 해서 매매를 하셨고, 그러면서 두 분이 여기 도산대로를 워낙 좋아하시다 보니까 이쪽 코너 건물을 매입하신 것 같아요. 건물을 이런 걸 샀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용도 지역을 보시면 아주 재밌는 부분이 많아요. 요 모양인데요. 바로 이 붉은색과 이 노란색이 혼합되어 있는 아주 독특한 용도 지역을 갖고 있습니다. 이걸 확대해서 보면은 이런 상업지와 일반 주거지역에 혼합되어 있는 필지는 많지가 않아요. 바로 이런 필지를 노선상업지라고 흔히들 얘기하는데, 이 노선상업지는 강남대로 일부와 도산대로 전체, 그리고 영동대로 일부가 이런 노선상업지로 되어 있습니다. 많지가 않아요. 노선상업지역 자체가. 아니 왜 상업지면 확실히 상업지지, 이렇게 노선상업지는 뭐냐. 이게 참 역사가 깊습니다. 이 노선상업지 자체는 과거에는 불과 5년 전까지만 해도 이런 필지, 이 필지에 이 상업지가 과반수가 넘어가면은 용도 지역이 뭐였을까요? 상업지입니다. 그럼 용적률을 이 필지는 얼마? 800%를 줬었어요. 그럼 이 필지는 주거지역이 더 많잖아요. 그럼 몇 프로? 250%. 극과 극의 용적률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법이 수년 전에 바뀌었죠. 어떻게? 가중평균으로 바뀌었다. 그 가중평균이란 뭐냐? 이 건물 같은 경우는 250%와 800% 사이에 있죠. 이 정도 비율이면은 약 3분의 1 정도 또는 여기가 3분의 2 정도가 주거지역이다니까 이 면적은 800%의 용적률을 받고 이 면적은 250%의 용적률을 받습니다. 그럼 가중평균 되면은 약 480% 전후에서 500% 정도 전후로 용적률을 받을 것 같아요. 500%면 얼마냐? 제가 봤을 때는 한 10층까지는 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거는 이제 청담동 대로변은 2억의 최고가를 찍었다라는 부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이 건물을 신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는 현재 상태에서 일부 층을 사용하실 계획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위치 자체는 청담동 도산대로 살짝 언덕 위에 중앙에 위치해서 아주 좋고요. 주변에 워낙 뭐 굵직굵직한 유명한 건물들이 많기 때문에 위치는 굉장히 좋게 잘 선정을 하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이제 연예인분들이 대로변에 진입하는 시대가 열리는 길을 마련해 주셨고요. 그리고 공유 지분도 성공을 할 수 있다라는 케이스를 만들어 주실지 안 만들어 주실지는 시간이 지나면 밝혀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주 독특한 케이스를 남겨주신 두 분께 아주 좋은 건물을 매입하셨다고 응원하고 싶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